시작.
이, 이거는
안녕하세요. 돌격꽃게장의 돌격대장입니다. 오늘 이제 드디어 얼굴이 나왔습니다. 얼굴 넣, 넣으면서 오늘 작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전복 손질을 하는 방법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먼저 비닐 장갑을 끼고 하겠습니다. 전복을 이래 보시면 전복은 이 국내산 완도 전복입니다. 전복은 이래 타원의 둥근 부분이 있고 뾰족한 부분이 있습니다. 그리고 뾰족한 부분, 뾰족한 부분에 이제 손질을 할 때는 숟가락을 하나 들고 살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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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넣으면 이 전복을 어, 찜기에 찐 상태로 저희가 장을 담갔기 때문에 잘 일어납니다. 요렇게 탁 하면 그 보이시면 전복 살하고 이제 껍질하고 붙어있는 부위가 있습니다. 요걸 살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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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넣으면 이렇게 전복이 일어납니다. 요렇게 분리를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분리를 하고, 음, 이제 내장은 싹 빼면 여기에 이빨이랑 빨대가 같이 들어가 있거든요. 싹 당기면 이렇게 싹 분리가 됩니다. 이렇게 싹 분리가 되면 이제 내장은 이렇게 놓으시고, 전복은, 음, 저희가 이제 가게에서 이제 손님들한테 나갈 때 하는 방법으로 한번 잘라 보겠습니다. 그러면 손님들이 먹기 좋게끔 슬라이스 느낌으로 네 등분에서 다섯 등분 자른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요렇게 해서 요렇게 놓고, 요, 요 보이시죠? 이렇게 슬라이스 한 거 이렇게 한번 놔 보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저희가 가게에 나갈 때 방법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또 뒤쪽에 둥근 타원 쪽에는 딱 보시면 요 내장이 있는 게 보입니다. 이쪽으로는 이 이제 숟가락을 밀어 넣으면 내장이 터집니다. 터지는 게 아니고 내장이 어겨지겠죠? 그래서 뾰족한 부분으로 이렇게 전복살을 싹 들어 올리면 됩니다. 우리가 가게에서 먹을 때는 이렇게 슬라이스를 쳐서 이렇게 전복을 넣고 이제 간장을 은근하게 싹 뿌려줍니다. 이렇게 싹 뿌려줘 가지고 이제 집에서도 드실 때 이렇게 드시면 됩니다. 여기에 전복 이제 손질 끝났습니다.